그리고 이제 내가 조문을 갔다 왔어. 근데 자살한 집이야. 확 막힙니다.
음. 아, 그런 것도 있구나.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집안에서, 내 집안에서 초상이 났을 적에 근친간에 사업의 영향이 되게 많아요. 대추나무, 은행나무가 있었어. 확 잘라버렸어. 동법이 들어요. 그게 점점점 내 하는 사업이나 우리 집안에 금전도 줄고 안 좋은 영향을 되게 많이 줘요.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갑자기 뭔가 막혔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본인이 막혔다 답답하게 느껴질 때
네. 네, 뭔가 뭔가 이상해. 이런 현상들이 있나요?
당연히 있죠.
어떤 거예요, 선생님?
회사 사업하면 너무 빵빵 잘 나갔어.
네.
근데 어느 날 오다도 안 들어와. 장사하는 사람은 하루에 냉면을 백 그릇 팔던 거를 하루에 스무 그릇밖에 못 팔아.
네.
심지어는 점점점 갈수록 아예 손님이 안 와. 그럼 본인들이 막혔다고 생각이 분명히 듭니다. 이거는.
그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첫 번째로는 맛이 일정해야 되죠. 사람이 바뀌었어요. 주방장이 바뀌었어요. 그 맛이 아닌 거예요.
음.
주인이 욕심이 너무 많아서 서비스나 양이 줄었어요. 금액이 올라갔어요. 민감하겠죠. 근데 너무 맛없는데 금액까지 올라갔어? 양 줄었어? 안 가죠.
음.
입소문이 되게 무섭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입소문 한 입, 두 입, 세 입에서 그게 단시간에 그냥 쓸듯이 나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거라 해야 되는 거. 집안에 들어오지 않아요. 사업터에 들어오지 않아야 돼. 내 사업터에 앞에 큰 대추나무, 은행나무가 있었어. 확 잘라버렸어. 동법이 들어요. 그리고 멀쩡히 잘 되던 거를 늘렸어. 한 칸을 더.
네.
그랬더니 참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 돼버린 거야. 그러면 돈이 안 들어오잖아. 사업은 장사는, 사업이나 장사는 하루가 열흘 같다 그랬어요. 한 달 휘청하죠? 몇 달이 뒤 후퇴해요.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조짐이 있으면 장타로 간다는 거예요. 최하 삼 개월, 육 개월. 그럼 망하는 거잖아요, 이거. 그러면 얼른 느끼고 와서 그거는 어떤 처방이라든가 받으셔야 돼요. 그거를 시어를 받아야 돼. 수술을 해야 된다니까. 그리고 이제 내가 조문을 갔다 왔어. 근데 자살한 집이야. 확 막힙니다.
음. 아, 그런 것도 있구나.
그리고 명절 때, 추석 때라든가 설날 때요.
네.
내가 제사를 지내야 돼. 그런데 그렇게 객사죽음을 하고 이제 펄펄한 스무 살, 막 열아홉 살 이런 조문을 간 거야.
음.
갔다 와서 하던 일 모든 게 수도비 되는 거예요. 심지어 몸까지 아픈 거야.
아.
이거는 우리가 주당을 맞아서 운이 막힌 거야. 상문이 딱 상문살이 끼고. 이거는 풀지 않고는 천하 없어도 안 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원래대로 잘 되게끔 해서 액운을 물려내고 그 상문을 풀어야 합니다. 원점으로 돌리려면.
네.
왜? 터에 대감이 계시고 그런데 부정하다, 더럽다, 안 좋다라고 느끼세요. 터에서.
음.
그리고 집안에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호상인데 뭐 어때? 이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집안에서, 내 집안에서 초상이 났을 적에 근친간에 되게 그런 것들은 영향이, 사업의 영향이 되게 많아요. 응?
전과는 다르게 점점 점점 좀 먹듯이 안 돼요.
음.
왜냐하면 이런 거를 돈이 아까워서 아니면 때는 몰라서 그냥 가서 화장해서 딱 납골이나 어? 어디 수목장이나 잔디장이나 아니면 또 묘를 쓰시는 분들은 예의 있는 거고, 그렇게 해놓고 와서 삼호제 딱 지나면 달달 털어 상복 벗고, 그리고 사십구 제 때 가서 거기 가서 과일하고 술이나 좀 놓고 가서 절하고 하면 땡인 줄 알아요. 근데 거기에는 사자가 와요. 사람이 죽을 때는 삼사, 사사자가. 그럼 일찍 월지 시직사자라는 게 다 들어오는데, 사람이 죽으려고 하면 사자가 딱 대문 앞에 쓰고 마당에 들어 쓰고 대청마루 올라 쓰고, 그러면 어떻게 돼? 사람이 맥이 풀리고 이제 죽는 거야. 그럼 갈 적에 대문 밖에 딱 나가면서 사자가 어떻게 해요? 그냥 쇠망치로 때리고 쇠사슬로 묶어갖고 발로 차고 막 그러고 데리고 가거든. 우리 문서상에서 보면. 근데 그 사장님은 호의 대접을 해요. 옛날에는 상을 나면 우리 이제 어릴 때 보면 지푸라기에다 밥을 놔요, 사람에다. 봤나요? 그렇게 놓는데 그게 사자밥이거든요.
음.
잡수시고 편케 모셔가라고. 근데 현대 와서 너무 이제 그런 것들이 변해서 잘 모르니까 그냥 밖에서 상 치르고 그러고 오면 되는 줄 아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점점점 내 하는 사업이나 우리 집안에 금전도 줄고 안 좋은 영향을 되게 많이 줘요. 아유, 그런 게 어딨어요. 내 부모인데 평상시에 얼마나 나를 사랑했는데. 근데 사후세계는 그 마음이 다르거든요.
음.
관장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몰라서 그런 말씀을 하시겠죠. 그래서 내가 하는 사업에 영향을 준다, 직격타로. 그래서 이게 상이도 조문을 갖다 오면 조객살, 그 다음에 이렇게 집안에 들어서 상문살, 이런 것들은 풀지 않고 못 넘어갑니다. 그렇게 해야 사업이 원점으로 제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내가 어떤 영향에 잘 되던 게 안 됐을 때는 이걸 점검해 보시면 됩니다. 내가 사람을 바꿨나, 주방장을. 그 내가 갑자기 돈을 올렸나, 갑자기. 그리고 맛이 있나 없나를 첫 번째는 보셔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내 터에 나, 나무라든가 아니면은 잘 되던 거를 부시고 하나를 더 넓혔나, 아니면 내가 화장실을 손을 댔나, 개보수를 말하는 거예요.
네.
동법을 말씀드립니다. 동법이 들었으면 그냥 매상이 그냥 반을 치고, 그 다음에 조금 지나면 또 그렇고, 점점 점점 점 바닥을 가서 아예 고요한 방 될 때까지 내리막을 탑니다. 그래서 사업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내가 막혔구나 이런 게 있고, 또 해오년에 내가 너무 안 좋은 그런 운세가 들은 거야. 예를 들어서 삼재, 재화가 따라온다고 그러죠. 불 바람으로 다 쓸어. 이게 재화가 따라오는데 천재지변을 말씀드리기도 해요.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오는 게 해묘미가 들어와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올해 돼지띠가 되게 안 좋았을 거예요.
음.
돼지띠 삼재가 되게 대체적으로 안 좋은 그런 해거든요. 근데 내년에 병오년에는 놀삼재에는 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삼재라 다 나쁘지는 않다 이런 얘기를 선생님 되게 많이 하잖아요.
없, 뭐 복삼재, 뭐 악삼재 이러는데 복삼재도 잘해야 중간 갑니다. 그래서 삼재 같은 경우에 물론 사업이 불처럼 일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내년에 같은 경우 뭐 양띠가 육합이다 이렇게 얘기, 육합 합이 들고 그래서 운세가 좋다고 표현하는 분도 있어요. 근데 양띠 같은 경우에 좋으면서도 관재구설에 어떤 이런 것들에 휘말릴 수가 있고, 근데 전번에 양띠가 악삼재예요 그랬더니 너무 어, 다른 선생님 복삼재랬는데 왜 악삼재라 그러냐고. 그래서 오는 이렇게 겉으로 보면은 합이 들어서 합이 들어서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 않거든요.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그리고 이제 말띠 말, 말해잖아요. 토끼하고 합이 들어서 나쁘지는 않아요.
음.
응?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내년에 눌삼재에서는 삼재들이 그렇게 험하게 막 다사다난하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돼지띠 삼재 같은 경우도 내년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괜찮아요. 근데 올해같이 을사년 해오년은 대개도 안 좋고 금전이 말랐고 건강이 안 좋고 갑자기 그랬을 거란 얘기예요.
음.
내가 돌아오는 해오년하고 나하고도 합이 드나 충이 드나 어떤 파가 드는지 겁이 나는지 이거에 따라서 많이 영향이 있어요.
음.
근데 본인들이 그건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그 갑작스레 안 될 때 내가 운이 막혔나를 보셔야 돼요. 음. 운이 막혔을 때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건 복합적으로 나올 거예요. 내 운이 너무 안 좋고 재화가 따라오는 시기에 막혀 있고, 그 다음에 집안에 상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뭘 만졌어, 건드렸어. 복합적이죠. 되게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와서서 원인을 해결하시고 나면 원점으로 돌려놓고 보면 괜찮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갑자기 사업이 안 되고, 왜냐하면 하루가 안 되면 사람들은 근심 들어요. 열흘만 그래도 근심 들어요. 근데 그게 한 번 쓸잖아요. 한 달로 끝나지 않아요. 더 밑으로 가요. 그래서 그걸 끊어줘야 된다. 그런 것들을. 그래서 재정비하시고, 어, 꼭 내가 운이 안 좋아서 보다는 내가 안에서 문제가 되는 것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좀 막혀있는 부분들, 아 그랬구나 라고 해서 문의하셔서 여러분들 해결해서 다시 원점으로 돌려서 금전도 편안하고 하는 사업 잘 되시기 바랍니다.